아, 저는 이렇게 선교 사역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게 준비 없이 선교지를 가는 방문하고 그런 일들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단기 선교를 어떻게 준비하나 여러분들 잘 아시는 얘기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로 이게 말이 들어야 되는데 어, 단기 선교 준비. 자, 여기에 핵심은 다른 거 아니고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어로 삼, 늘 표어로 삼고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준비되지 않은 나를 불러서 준비시켜서 사용하신다. 그 얘기를 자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모두에게 이게 적합하고 또 확, 확, 저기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선교 여행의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선 첫째로 목적과 목표를 세우는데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데 목표와 목적에 따라서 단순히 여행하느냐 아니면은 사역을 하느냐 이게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 선교의 목표와 목적은 포괄적으로 배우는 것과 섬기는 것에 있어야 되는, 배우는 거하고 섬기는 것이 함께 동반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 여기 단기 선교의 목표와 목적의 포괄적인 그 배움의 의도는 뭐였냐면 첫 번째로 단기 선교는 철저하게 장기 선교를 위한 포석, 그러니까 groundwork라죠. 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기 선교하는 것이 교회 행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단기 선교를 통해서 이제 장기 선교사들을 배출하고 장기 선교를 계획하는 데 그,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 선교는 그 지역의 선교사를 돕는 사역이 있어야 된다. 이 단기 선교 가시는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가서 뭘 한다는 게 아니라 그분, 그 선교지에 가서 그분들을 도와주는 그, 이게 협력하는데 그 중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선교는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이 단기 선교도 사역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선 첫째로 선교 사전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선교 여행, 여행이 목적이라면 특별한 선정 기준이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 여행을 목적으로 한다고 그러면 별 준비가 필요 없고 그 대신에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한 비전 여행, 선, 어, 선정 기준을 마련하고 이에 따라 선교사 선교의 자문 및 훈련 과정을 문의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선교를 계획하기 전에 이미 이게 아, 올해가 지금 이때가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내년에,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이 선교 계획을 했을 때에 이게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걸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공동체가 목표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공동체 내에서 선교에 관심을 고조시킨다 그래서 선교지 탐방, 비전 트립을 강조하고 있고요. 선교 대상 민, 어, 대상 민족의 나라 여행 중보 기도회 예배 등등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 개발에 대해서는 이거는 어, 여름 성경학교 하든 집중 집회를 하든 세미나 아니면 의료사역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선교 문의는 다 단기 선교 프로그램. 그러니까 지역에 우리 특별히 남가주에는 이 저 선교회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필요한 대로 그분들의 자문을 이제 받으시면 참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선교 여행의 사실적 실제적 얘기는 교회 건축, 구제 사역, 의료 사역 뭐 여기인데 장기 선교사의 특별한 필요를 위한 파견 사역, 그다음에 선교사 자녀 교육, 근로봉사, 그다음에 아기 봐주기 뭐 이런 내용들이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초기 선교지와의 그 의사소통, 이 얘기는 선교를 계획하기 전에 그 선교지의 선교사님들하고 먼저 이 연락을 취하는 것이 좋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선교지 많은 사람과 함께 거처할 기지, 그러니까 베이스가 있는지 없는지, 교회나 아니면 선교센터들이 있는지 없는지, 그다음에 어떤 프로그램이 가능한지, 도울, 어, 도울 일은 무엇인지, 선교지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준비할 때 알아야 할 그 사항들을 이런, 이런 어, 몇 명이 또, 또 가면 좋을지 이런 내용들을 미리 사전에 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결국 뭐냐면 미리 단기 선교를 계획하기 전에 어느 특정한 지역에 뭐 여기 다섯 여섯 명이라지만 두세 사람이라도 함께 미리 가서 어, 정탐을 하는 정탐 그 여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에는 이제 같은 분, 어, 동료들과 함께 한 열 명수도 스무 명 정도의 이제 선교지 탐방을 하는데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이 우리 개혁주의 신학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이 땅 밟기라는 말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게. 이게 땅 발, 땅, 땅 밟기 기도회라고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우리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그 어떤 예를 들어서 신비적인 것이나 아니면 어, 그 풍토적인 그런 내용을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땅 밟기 기도 이렇게 하지 말고 가서 중보 기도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지역에 가서 기도하면 되지, 그걸 이제 actually 다니면서 이건 땅 밟기 기도라고 하는 얘기는 이건 우리 개혁 신학에서 좀 다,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팀 훈련, 적어도 삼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의 팀 훈련이에요. 이게 사람이 많든 적든 간에 이 훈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훈련 가운데서도 영적인 훈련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선교지에 가가지고 이제 경험한 것은 뭐냐면 어느 권사님이 와가지고 물이 안 나온다고 막 그 거기 있는 지역 선교사님한테 그냥 호통을 쳐가면서 막 그렇게 얘기한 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그 선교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그런 자세를 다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영적 온도 점검하고 그리스도의 제자 신앙 체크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이런, 이런 얘기를 훈련을 이게 직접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한 십이 주 정도, 십이 주 정도 이런 저, 어, 훈련을 시키고, 심지어는 만약에 여기 남가주 같은 경우는 식당도 많기 때문에 심지어는 음식 그 문화까지라도 교육을 시켜줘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손의 준비를 실질적인 이런 것은 언어, 언어 현지에 필요한 기본 인사, 뭐 인사 자격 이런 거를 갖다가 현지 언어로 배울 수 있는 것. 제가 지금 아, 세리토스 선교교회를 지금 출석을 하고 있는데, 그 교회에서는 이제 터키 가면서 터키 단기 선교회를 일 년에 한 번씩 하는데, 거기는 아예 그냥 그 요 조그만 쓰리 바이 파이브 카드에 그, 그 나라 말로 인사말, 그 다음에 그 나라 말로 그 가장 기본적인 그런 터키 언어로 된 거를 한글로 <laughs> 이렇게 적어가지고 말을 할 수 있도록 자꾸 practice를 시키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다른 거는 여러분들 이제 필요하시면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사역 연구에 대해서, 어, 이 세계 기도 정보라든가 세계를 간다 이런 책자들을 많이, 어, 이게 읽으면서 정독하면서 이 세계 선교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런 지식이 꼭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특별히 문화에 대한 적응을 하는데, 사실 인도에 가서 제가 지난 여름에도 인도에 갔다 왔지만은 인도에 가서 제가 처음으로 느낀 게 뭐냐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손으로, 오른손으로 이제 예, 저 밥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데, 이게 알랑미 아니에요? 알랑미인데 우리가 스푼으로 이렇게 해도 잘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어떻게든지 다 했는데 이게 손을, 손 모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을 드시더라고요. 쌀을. 쌀을 드시는데 나중에 보니까 정말 설거지 안 할 정도로 <laughs> 이렇게 깨끗하게 드셔요. 근데 절대로 이 사람들이 왼손으로는 안 합니다. 그 왼손으로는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laughs> 왼손은 이제 뒤를 닦아내기 때문에, 물로 씻어내기 때문에 악수도 왼손으로 안 해요. 절대로. <laughs> 왼손으로 안 하는데, 그런 문화적인 배경을 보면서 아, 이제 우리가 많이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이게 영적 전쟁이에요, 사실상. 우리가 다른 그 어떤 그 예를 들면은 다른 타 문화권에 갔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 문화를 조금 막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그런 문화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습득하고 연습하고 훈련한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는데, 저도 옛날에 그 터키 이렇게 단기 선교팀 따라갔을 때에 실제로 애나하임 가면 터키 음식점들이 있습니다. 그 음식점에 가서 음식도 사 먹고 그분들하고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물론 종교적인 얘기는 안 하죠. 그분들은 다 거의 다가 무슬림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런 내용을 저 준비하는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사실상 이 원만한 단기 선교는, 그러니까 단기 선교의 이거는 여행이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단기 선교를 간다는 얘기는 장기 선교를 준비하는 그런 초석을 만드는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체력 강화예요. <laughs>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저 이렇게 뭐랄까 자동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한 일 마일이나 이 마일만 걸어도 그냥 다리가 아프고 그냥 온몸이 쑤십니다. 그런데 이거, 이걸 준비 없이 가게 되면은 그 지역 선교사님이나 아니면 이 단기 선교팀을 인도하는 사람들한테 큰 불편함을 줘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계획적으로 계속 나가야 되는데 내가 육신이 따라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laughs> 뭐냐면 체력 강화로 제가 지금 이 그 저 자전거 사이클링을 하거든요. 그 사이클링 하는데 어떤 때는 십육 마일, 십칠 마일 달리고 어떤 때는 십사 마일 달리고 어떤 때는 이 거의 이십 마일 정도 제가 달립니다. 보통 한 시간 반 정도, 길면 두 시간 정도 걸려요. 근데 이거를 일주일에, 일주일에 월, 수, 금 하든가 일주일에 세 번 제가 합니다, 이걸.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집을 하와이안 가든에 이렇게 살게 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와이안 가든에서 한 블락만 가면은 그 리버뱅크가 있어. 샌게브리얼 리버뱅크가 있는데 거기 bike road가 있습니다. 그거 타고서 실비치까지 왔다가 실비치에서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하면 이제 헌팅턴 비치까지 갔다 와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려면 이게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려요. 한 사십 마일 정도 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어, 도전을 하, 하는 그런 기회인데 제가 얘기는 이 사이클링 하든 걷든 뭐든지 간에 이 단기 선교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걷는 운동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매년 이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이제 돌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어떤 때는 열 시간 이상, 열한 시간 이상 계속 다니기 때문에, 어, 이 체력이 따라주지 않으면 이게 다른 사람한테 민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 어, 뭐라 그럴까, 그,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단기 선, 선교에 대한 그 소식을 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예? 아, 요거는 이제 그냥 넘어갈게요. 아, 요, 아, 요, 아, 요거. 주의사항은 뭐냐면, 요거만 제가 설명을 할게요. 뭐냐면, 현지인들에게 개인적으로 대화를 나누지 마라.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단기 선교팀이 가잖아요. 그러면 현지인들이 자꾸만 찾아와가지고 내가 뭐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단기 선교회에 오신 분들은 그 아이들이 못 먹고 또 그 사람들이 어려우니까 자기가 있는 거 다 주려고 그래요. 그 마음이. 특별히 한국 분들은. 그런데 그런 일을 할 때에 꼭 선교사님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예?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누구한테 뭘 물건을 줬는데 다른 사람이 그걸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왜 나는 안 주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케냐에서 어떤 저 선, 단기 선교팀이 왔는데 그 단기 선교팀에 분명히 선교사가 그 얘기를 했어요. 절대로 이 사람들한테 뭐 시계든 컴퓨터든 뭘 주지 말라고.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자기가 쓰던 랩탑을 갖다가 다른 한 사람에게 주고 왔어요. 그걸 또 다른 사역자가 그걸 본 거야. 그 현지인 사역자가. 그러면서 시험에 들었어. 왜 저 사람은 주고 왜 난 안 주냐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이들이 굶고 못 살고 없고 이래도 여러분들이 물건을 줄 때는 항상 그 선교사님한테 문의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이 단기 선교팀한테 가장 강조, 강조되는 것이 뭐냐면 여기서 돈, 컴퓨터, 시계, 여러분들 생각하고 그래서 누가 정말 밥을 얻지 못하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에 내 주머니 지갑을 털어서 가지고 그, 그들에게 단돈 오 불이나 십 불이라도 주고 싶은 마-, 충동이 있어요. 너무 그들이 못 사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교사님을 통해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요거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단, 특별히 단기 선교팀은, 팀원들은 좀 요걸 좀, 아, 좀 마음속 깊숙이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약에 기회가 된다고 그러면 다음번에 제게 기회가 주시면은 제가 요런 걸 좀 하고 싶어요. <laughs> 요즘에 그 트럼프가, 트럼프 대, 대통령이 당선되신 후에 이분에 대한 영화가 만들어지고 이분에 대한 그런 얘기 있는데 누가 뭐냐면 이 Power of Word, 그러니까 말씀의 능력이라는 그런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에서 뭘 얘기를 했냐면 트럼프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는 성경적 열일곱 가지의 징후, 그거를 좀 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다음 기회에. 그래서 이제 일월 이십일 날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다시 출범했을 때에 이분들이 왜 하나님께서 이 트럼프를 사용하셨는지를 우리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렇게 발췌해 봤을 때 이게 야 그렇구나라고 감동하고 감동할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이 트럼프라는 존재인데 이 사람이 어 쉽게 얘기해서 어 뭐랄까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고 아니고 그게 둘째 문제고 거듭난 사람이냐 아니냐 그건 둘째 문제고 민주당이냐 공화당이냐 이건 둘째 문제고 왜 이런 시간 동안 이런 시기에 하나님께서 트럼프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째 이렇게 선출시켰느냐 이것을 봤을 때 대개 보면 대통령이 이 후반기에 보면은 계속해서 팔 년을 하잖아요. 근데 트럼프 케이스는 이게 틀린 거예요. 한 번 하고서 그다음에 실패하고 근데 왜 실패했느냐 그 이유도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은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당선이 됐는데 그런 내용을 아, 혹시 다음에 기회 있으면 이제 설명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